어떤 메뉴를 만들어야 잘 팔릴까? 이런 고민을 한 번쯤 해보셨던 분들께 이번 클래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카페 메뉴 컨설턴트 김희경입니다. 이천사 년 베이킹 동호회를 시작으로 지금은 마마셰프라는 베이킹 클래스와 카페 시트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번 강의에서는 레시피에 드는 시간과 비용이 철저히 고려된 열 가지 상업용 레시피를 소개해드릴 거예요. 레시피는 물론 식재료 구매처까지 함께 제공되기 때문에 원가 계산과 판매 가격 설정 같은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단순하고 좀 친근한 메뉴일수록 약간 킥이 필요해요. 작은 차이가 좀 맛의 디테일을 좀 살려주거든요. 존재감을 좀 살려주면서 살구잼을 살짝 곁들여서 드시면 정말 맛의 킥이 될 수 있어요. 이번 콜로소 클래스에서는 최초로 공개하는 잠봉베르, 클래식 샌드위치, 과일 샌드위치 레시피와 그동안 수업에서 가장 인기 있었던 프렌치 토스트, 버터밀크 스콘 레시피를 배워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카페 메뉴 컨설턴트 김희경입니다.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